도형으로 보는 나의 소비심리, 내 친구의 장바구니 대공개. 오늘은 도형으로 보는 나의 소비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각 도형이 가지고 있는 장바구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네모 도형의 장보기는 꼼꼼한 장보기예요. 미리 장을 보기 전에 메모해 가는 습관이 있습니다. 세모 도형의 장보기는 과감한 투자예요. 일에 필요한 기계나 도구라고 하면 과감하게 투자를 하는 형이고요. 동그라미의 장보기는 즐거운 선물 찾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한 선물 찾기에 몰두하는 부분이 있고요. S도형의 장보기는 자유로운 탐험이에요. 색다른 거, 조금 다른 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눈에 띄는 장보기를 하는 편이에요. 그럼 장보기에 앞서 도형별 소비 성향 체크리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쇼핑하기 전 꼭 리스트를 작성한다. 두 번째, 새로 나온 제품을 보면 꼭 써보고 싶어진다. 세 번째, 다른 사람 줄 선물을 고르는 걸 더 즐긴다. 네 번째, 예기치 않은 아이템을 사는 게 더 설렌다. 이 네 가지 중에 나는 어느 쪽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생각해 보셨나요? 나는 어느 도형에 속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네모의 장보기는 꼼꼼한 장보기입니다. 네모 유형은 철저한 계획형 소비자로서요. 어떤 물건을 살 때에 가격을 철저하게 비교하고요. 필요한 물건만 합리적으로 구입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신중하고 꼼꼼한 소비자랍니다. 네모 유형은 계획의 여왕입니다. 왕입니다. 꼼꼼한 계산 속에 만족이 있어요. 아침 열 시 마트 문이 열리자마자 네모는 정갈하게 정리된 쇼핑 목록을 손에 쥐고 가장 먼저 입장했다. 그 종이는 단순한 리스트가 아니라 쇼핑 계획서에 가까웠다. 카테고리별로 정리되어 있었고 각 항목 옆에는 할인 정보와 예상 가격, 적정 수량까지 쓰여 있었다. 두부는 국산으로, 유통기한은 최소 일주일 이상 남은 걸로, 그리고 샴푸는 지난달 일 플러스 일이었으니까 이번에는 단품으로 가격을 비교해보자.
그는 절대 즉흥적으로 물건을 카트에 담지 않았다. 눈앞에서 점원이 외치던 "이거 오늘만 반값이에요" 라는 말에도 그는 예상외 지출이라며 한치 흔들림 없이 지나쳤다. 물건을 고르는 동안에도 바코드 가격을 앱으로 비교하고 집에 남아있는 재고까지 떠올리며 계산하는 모습은 마치 현미경으로 마트를 보는 것 같았다. 결제 시점이 되자 그는 미리 계산한 총액과 실제 가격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확인했고 단 삼백 원이 초과되자 혼잣말을 했다. 다음엔 카레가루 말고 고춧가루를 사야겠네. 장바구니 속 물건들, 유통기한 긴 기본 식재료, 고시원용 실속 휴지, 지난주 전단지에 있었던 특가 제품들, 정리함, 라벨지. 두 번째로 세모의 장보기는 과감한 투자입니다. 세모 유형은 목표 지향적 소비자입니다. 일에 필요한 최신 제품이나 고성능 프리미엄 제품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성과와 효율을 중시하는 소비자입니다. 세모는 물건을 살 땐 크게, 그리고 사고 난 물건에는 후회가 없다. 마트 입구에서 눈에 띄는 프리미엄 전자기기 존에 세모는 순식간에 끌려갔다. 눈빛은 이미 비즈니스 모드. 그녀는 매장을 한 바퀴 훑으며 계산했다. 이 제품을 사면 아침 준비가 십 분은 빨라질 거야. 내가 그 시간을 운동에다 쓴다면 월 삼백 분, 연 삼천육백 분이야. 육십 시간이면 책 한 권을 쓰겠는데? 마치 투자 전략을 짜듯 머릿속으로 효율성, 생산성, 자기개발 가능성을 그려보던 세모는 에이아이 기능 탑재 에어프라이어에 손이 갔다. 그녀는 제품 앞에 멈춰 가격을 다시 확인하고 스마트폰을 꺼내 리뷰를 읽었다. 이 정도면 내 브랜드 이미지에도 부합하고 손님 오면 얘기하기 좋지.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카드 한 장을 꺼냈다. 고액 결제도 흔들림 없었다. 가격보다 중요한 건 퍼포먼스. 이것이 그녀의 철칙이었다. 장바구니 속 물건들, 최신 스마트 가전, 고급형 블루베리, 단백질 쉐이크, 리더십 자기계발서, 프리미엄 원두커피. 동그라미의 장보기는 즐거운 선물 찾기입니다. 동그라미 유형은 감성적 나눔 소비자로서 가족, 지인 선물이나 함께 나눌 수 있는 물건 중심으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정서적 만족과 관계를 중시하는 소비자입니다.
동그라미 유형은 내가 산 게 아니라 사랑을 나누는 거야. 동그라미는 마트 문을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색조의 과자 진열대 쪽으로 걸어갔다. 이 과자 지난번에 조카가 엄청 좋아했지? 아, 이번 주말에 엄마도 집에 오시잖아. 그는 리스트 없이 움직이지만 주변 사람의 얼굴이 떠오를 때마다 카트에 물건이 하나씩 들어갔다. 향기 코너에서 발걸음을 멈춘 그는 작은 향초를 손에 들었다. 이건 옆집 아주머니한테 드리면 좋겠다. 지난번에 김치 나눠주셨는데. 작은 선물 하나에도 따뜻한 기억을 연결짓는 동그라미는 혼자 쓰는 소비보다 함께 나누는 소비에 훨씬 큰 기쁨을 느꼈다. 그는 유통기한보다 포장 디자인을 더 먼저 확인했고, 이건 기분 좋아 보이네. 예쁘다. 라며 알록달록 포장을 고르며 설렘을 숨기지 않았다. 계산대 앞에서는 점원에게 활짝 웃으며 말했다. 포장지 종류 섞어 주실 수 있나요? 각각 다른 분들께 드릴 거예요. 장바구니 속 물건들, 꽃무늬 티백 세트, 선물용 캔디, 나눔용 마스크팩, 가족용 간식, 향초 세트, 알록달록 종이 포장지. 네 번째로 S의 장보기는 자유로운 탐험입니다. S 유형은 자유로운 탐색 소비자입니다. 충동구매, 독특한 디자인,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는 S 유형은 창의적이고 감각적인 소비자입니다. S 유형, 필요 없어도 마음이 움직이면 그게 이유야. S는 그 누구보다도 자유롭고 감각적이었다. 그녀는 처음부터 무엇을 사야 할지 정해진 것이 없었다. 대신 매장에 발을 들이는 순간 향기, 색감, 진열된 방식 하나하나에 감정이 반응했다. 이 유리컵 색감 너무 예쁘다. 손에 닿는 느낌도 좋아. 그녀는 제품을 손에 들고 빛에 비춰보았다. 딱 내 무드랑 맞아. S 유형은 타인의 기준이나 실용성보다는 지금 나의 감정에 더 집중했다. 그녀는 유럽산 감자칩을 발견하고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야. 궁금한 건 참을 수가 없지 하며 가볍게 카트에 넣었다.
쇼핑 내내 걷는 속도도 일정치 않았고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 무언가 메모하거나 사진을 찍기도 했다. 이 진열 방식 다음 작업에 응용해 볼 수 있겠다. 그녀는 쇼핑을 예술처럼 즐기고 있었다. 장바구니 속 물건들, 미술관 굿즈 느낌의 유리컵, 해외 수입과자, 식물 모양의 주방세제, 감성 에코백, 독립출판물 에세이, 미지의 맛 음료수, 네모, 세모, 동그라미, S의 쇼핑 이야기는 이렇게 끝났답니다. 네 가지 도형 친구 모두 각자의 방식대로 마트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그들의 장바구니는 네 가지 도형의 소비 심리를 고스란히 보여주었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혹시 당신은 어떤 모습의 도형과 닮아 있나요? 내 도형은 어떤 도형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